최고라는 말 참 듣기 좋죠. 그런데 타고난 것으로는 안 되나 봐요. 명품 브랜드도 자연만으로는 안 되는 거죠. 땅에 대한 뚝심, 좋은 먹거리에 대한 진심, 한결같은 초심. 그래서 명품, 안성이 만든 안성맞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행복시대 독자중심 언론 YBC 뉴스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행정운영에 필요한 재원을 국가에서 교부해주는 지방교부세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해 국민이 낸 세금을 지자체에 나눠 쓸 수 있도록 한 돈입니다. 행정자치부가 관련법 시행령 개정을 입법 예고한 상태인데요. 잘 뜯어보니 지자체에 불리한 점들이 있습니다. 행정자치부가 입법 예고한 지방교부세법 시행령 개정 목적은 현실 재정 수요를 반영하기 위해 측정 항목별 산정 방식을 개선하는 것과 현행 제도의 운영상 나타난 일부 미비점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경기도의 경우 인구수가 점차 늘어 공무원 일 인당 주민수가 이백육십이 명에 달합니다. 몸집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지방교부세 계산법대로라면 공무원은 상대적으로 타 지자체에 비해 적기 때문에 교부금이 지금보다 오히려 더 줄 수 있습니다. 복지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 영유아와 아동복지비를 통합하는 등 일부 항목이 이를 반영하지 못해 자칫 교부금이 더 내려갈 수 있다는 점도 지자체 입장에선 고심입니다. 남경필 경기도지사와 시군협의회 임원진이 만난 자리에서 지방행정의 합리적인 행정수요를 반영할 수 있도록 지방교부세 제도 개선 건의문에 공동 서명했고 이십칠 일 행정자치부 장관에게 직접 전달할 계획입니다. YBC 뉴스 손시은입니다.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나 몸에 착용하는 컴퓨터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차세대 신소재를 그래핀이라고 하는데요. 고품질의 그래핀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본격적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권지연 기자입니다.
미래 첨단 소재로 떠오르는 그래핀. 원자는 강철보다 백 배나 강하고 구리보다도 전기가 잘 통합니다. 투명한 색의 자유자재로 휘거나 접을 수 있어 꿈의 신소재로도 불립니다. 기존 방식으로는 좋은 품질의 그래핀을 만들지 못하거나 고품질이어도 대량 생산이 불가능해 상용화로 이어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산화 과정 없이 동력을 가해 흑연에서 그래핀을 직접 박리하는 방식으로 그래핀의 고유 특성을 유지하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한 기술이 개발 중입니다. 비산화 방식으로 생산돼 결함이 나타나지 않고 대량 생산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경기과학기술원 산학연 협력 연구를 통해 무결점의 그래핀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 구부릴 수 있는 고성능 디스플레이 개발에 다양하게 적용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YBC 뉴스 권지연입니다.
배움의 열정에는 시기도 나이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난주 여성회관 수강생들의 작품 전시 및 발표회가 열려 시민들에게 문화적인 기회와 열정을 뽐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권지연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삼 일 동안 여성회관 수강생 작품 전시 및 작품 발표가 여성회관 대강당 및 로비에서 열렸습니다. 작품 발표회장을 찾은 공재광 평택시장은 작품 전시를 관심 있게 둘러보며 작품 발표회 개회식에도 참석해 개회 인사를 감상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한지공예, 캘리그래피 등 한지공예 열일곱 과목, 작품 발표회로 모던 재즈, 걸스 힙합, 가야금, 사물놀이, 하모니카 등이 이어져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체험 행사로는 네일아트, 리빙 폼아트, 바리스타 등 세 과목을 열어 함께한 시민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공재광 평택시장은 작품 전시를 둘러보고 이후 작품 발표회 개회식에서는 교육생들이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시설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YBC 뉴스 권지연입니다.
순국 선열의 날을 맞아 십칠 일 안성 삼일운동 기념관에서 제칠십오 주년 순국선열의 날 기념식과 제육 회 나라사랑 한마음 축제가 열렸습니다. 순국선열의 날을 맞아 한마음 축제가 열렸습니다. 기념식은 안성 삼일 독립운동 선양회 주관으로 국권회복과 자주독립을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의 독립정신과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과 가온고등학교의 기념공연, 추모사와 추모시 낭독, 만세삼창 등이 있었으며 일제에 항거한 이백삼십일 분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광복사에서 헌화 및 분향이 진행됐습니다. 제육 회 나라사랑 한마음축제는 시민과 청소년이 함께 참여해 독립운동가의 위패가 모셔진 광복사를 알리고 순국선열의 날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행사로 시민들에게 올바른 역사인식을 갖게 하고 나라사랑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YBC 뉴스 손시은입니다. 요즘 취미활동이나 동호회 등 여러 사람들과 함께 배움의 기회를 접하며 삶의 활력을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평택 여성회관에서는 이러한 취미활동으로 전문가 못지않는 실력의 작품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이런 취미활동을 통해 일상의 반복된 패턴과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 활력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최고라는 말 참 듣기 좋죠. 그런데 타고난 것으로는 안 되나 봐요. 명품 브랜드도 자연만으로는 안 되는 거죠. 땅에 대한 뚝심, 좋은 먹거리에 대한 진심, 한결같은 초심. 그래서 명품, 안성이 만든 안성맞춤입니다.